예수님께서는 두로 지방에서 더러운 귀신 들린 딸을 가진 여자의 소원을 들어주셨죠. 예수께서는 오늘 본문의 삼십일 절부터 오늘 봤죠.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심에, 예수님께서 움직이신 과정을 짧게 기록해 두고 있습니다. 남가좌동에서 북가좌동을 거쳐 증가, 증산동을 통과하여 화전이나 수색으로 가셨다. 갈릴리 호수에서 일어났던 이야기입니다. 중간에 내용들을 짧게 짧게 이렇게 과정들만 얘기한 것을 보면 갈릴리 호수에서 하실 일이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하실 일 때문에 사실 예수님은 빨리 움직이셨습니다. 참 부지런하신 예수님이라는 생각들을 본문을 읽으면서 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한, 다시 한 가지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것은 기막히게 불쌍한 한 남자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 사건이 발생되게 됩니다. 이 사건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개의 복음서 가운데 유일하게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사건이에요. 그러니 다른 복음서를 읽으면서는 오늘 사건에 대한 주제 또 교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기가 막힌 일들이 해결되어지고 여러분의 삶이 완전하게 달라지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기에는 귀먹고 말더듬는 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고 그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귀먹고 말 더듬는 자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었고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왔다고 삼십이 절에 기록해두고 있습니다. 귀먹고 말 더듬는 것은 듣는 능력과 말하는 능력 모두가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야구 경기 보는 것과 미식축구 경기 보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요즘 미식축구 시즌이거든요, 미국에서. 그런데 어떤 팀이 어떤 팀에게 완전히 이겼어요. 그러니까 진 팀은 일 점도 못 냈습니다. 최근에 그런 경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해설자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완전히 진 팀에 대해서 해설을 하는데 이 팀은 오늘 딱 두 가지가 부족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딱 두 가지. 그러면 첫째는 공격이고 둘째는 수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건 전부 다 엉망이라는 얘기입니다. 전부 다 엉망이라는 얘기예요. 자, 오늘 두 가지의 장애를 갖고 있던 이분도 사실은 삶이 엉망이에요. 들을 수 없고 말할 수 없으니 아무것도 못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지금 귀 먹고 말 더듬는 자가 있었다. 이것은 두 개의 장애를 가진 자가 있었다 정도로 이해하기보다는 아, 삶이 정말 힘든 사람 있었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겁니다. 단지 불편한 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었던 기가 막힌 사람이 있었다. 그는 인생을 포기한 채 죽지 못해 살아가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데리고 나올 정도로 아무 희망이 없이 살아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두 개의 장애를 가진 사람, 아니 삶 전체가 망가져버린 사람이었습니다. 들을 수 없으니 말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들을 수 없으니 사실 예수님이 가까이 오셨다는 소식도 듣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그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에 관한 이야기들이 제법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패역한 백성들을 향하여 한탄하시며 하신 말씀 가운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셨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예레미야 오 장, 에스겔 십이 장에서 너희가 눈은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니 라고 거듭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성경책에서 한 장만 딱 넘기시면 마가복음 팔 장 십팔 절에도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소식을 듣지 못하는 귀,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그런 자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분입니다. 그들을, 그를 사람들이 데리고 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 야, 너의 숙명이 변했어. 넌 지옥 갈 백성인데 천국 가게 됐어 라고 하는 기가 막힌 좋은 소식이 지금 들려지고 있지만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 우리 주위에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어떻게 되는가? 데리고 오셔야 돼요. 예수님께로 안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그의 삶 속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기다려 보면 될 것입니다. 내 주위에 귀 먹고 말 더듬는 자가 있으십니까? 주님이 오신 성탄의 계절입니다. 주님 오신 기쁜 소식이 들려오는 축복의 계절이 지금 요즘입니다. 듣지 못하는, 아니 들을 수 없는 사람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나와 그들의 삶이 달라지는 놀라운 일에 쓰임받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귀 먹고 말 더듬는 자에게 오늘 본문 삼십사 절 보세요. 에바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에바타는 be opened 혹은 be released 라고 하는 단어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열리다 혹은 석방되니까 풀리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에파타라는 것은 귀가 먹었는데 열리고 입이 막혔는데 풀리고 이런 뜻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파타라고 하면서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파타라고 귀 먹고 말 더듬는 자에게 말씀하셨죠. 그랬더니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해졌더라 분명해졌더라 여기 삼십사, 삼십오 절에 쓰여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귀가 먹은 사람이 주님이 에파타라고 하는 말을 어떻게 듣고 반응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분명히 주님은 에파타라고 하는 말을 들-, 하시고 그 말을 듣고 귀 먹었던 것이 풀리고 뚫리고 또 말, 말이 더듬던 것이 온전해졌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 그렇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귀로 듣는 건 아니구나. 몸으로 듣는 것이구나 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온 마음과 온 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말씀은 귀에 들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귀 다 갖고 계시지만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는 백성들이 있다고 주님이 말씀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말씀은 귀에 들려지는 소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전 존재에 체험되어지는 사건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사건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다는 것은 사건입니다. 저는 고일 때 수련회 가서 마지막 날 기도하는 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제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나 너 사랑한다. 한 번도 너 잊지 않았다. 지금까지 기다렸다. 그런 말씀이 들렸어요. 귀로 들리지 않았어요. 근데 저는 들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습니다. 제 온몸에 들렸습니다. 거기 있었던 다른 친구들은 그 말을 못 들었을 겁니다. 저는 들렸어요. 나 너 사랑한다는 말씀이 들렸습니다. 벌써 십 년 가까이 됐네요. 십 년쯤 됐죠? 교회 어려운 일이 있어서 참 힘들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어 밥도 먹기 싫고 그냥 기도원 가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기도도 잘 안 됐습니다. 바람이 부는, 바람이 부는 곳에 의자를 놓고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바람 속에서 주님 말씀하셨어요. 괜찮아, 괜찮아. 네 잘못 아니다. 근데 여러분, 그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자 제가 괜찮아졌어요. 제가 괜찮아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습니다. 들리는 그런 사건. 그건 단지 귀에 울리는 소리가 아니에요. 제 존재를 움직이는 사건입니다. 아, 또 오래전에 사할린의 단기 선교를 갔을 때 호숫가에 나갔습니다. 바다보다 넓은 호숫가에서 호수를 바라보면서 넓은 바다에서 하나님이 넓은 바다 그리고 떨어진 한국에서 떨어진 이곳에 저 있습니다. 선교하러 왔는데 하나님 저 보고 계세요? 저 알고 계세요? 저 여기 있는 거 아세요? 하고 여쭈어보았습니다. 제 마음속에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다 보고 있다. 다 알고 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습니다. 귀로 들리지 않았어요. 제 옆에 있던 사람은 못 들었을 겁니다. 저는 근데 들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 귀로 들리는 것 아니에요. 귀로 듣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의 온 존재를 울리는 어떤 사건으로서의 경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바타라고 하는 이 소리는 귀 먹고 말 더듬는 자의 전 존재에 스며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답답하고 힘들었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들어가면 낫습니다. 나아집니다. 예전에 상담학 공부하면서 읽었던 책 가운데서 내용은 잘 기억이 안 나나 제목은 아직도 아물지 않는 마음의 상처라고 하는 제목을 가진 책이 있었어요. 여러분, 어릴 때 여러분의 자라면서 상처가 있을 겁니다. 나름대로의 상처가 있어요. 그 상처 때문에 그와 비슷한 환경이 벌어지거나 그런 문제가 여러분 앞에 닥치면 과도한 반응을 하고 막 화를 내고 막 짜증을 내고 폭력적인 사람으로 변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런 마음의 상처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낫습니다. 딱 메꿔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들으면 낫고 들으면 회복되고 들으면 완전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그리고 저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 존재에 들려지는 그런 은혜가 이번 계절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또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있습니다. 삼십삼 절에 에바타라고 하는 말씀을 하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귀먹고 말더듬는 그 사람을 삼십삼 절입니다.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셨다 이렇게 써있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또 회개하라는 메시지를 증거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고쳐버리면은 그 사람들 다 놀래고 주께로 돌아온 일들이 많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주님은 무리에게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떠나서 고쳐주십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 사람들 많은 데서 고치면 더 좋았을 텐데 왜 그렇게 하셨지? 왜 그렇게 하셨는지에 관심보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주님의 사역은 공적 사역에서 기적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때로는 사적 장소에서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말씀은 예수님의 기적을 일반화시키면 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경험한 것들을 다른 사람한테 강요하면 안 돼요. 신앙의 색깔들도 다 다르거든요. 그런데 그 색깔을 너는 왜 나랑 같이 색깔이 틀려? 너 잘못됐어 라고 얘기하면 틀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릴 때 자란 그 환경이 다 다르거든요. 환경도 다르고 또 영적 체험도 다 다르고. 그래서 우리 교, 우리 교회가 최고야, 우리 교단이 최고야, 그런 말 틀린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교회 공동체는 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모여있는 공동체예요. 우리 교회가 중요하면 옆에 교회도 중요하고 작은 교회도 중요하고 큰 교회가 중요하고 다 중요하고 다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경험한 그 경험을 일반화시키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기숙사에 살 때입니다. 저는 이 층에 살았고 사 층에서, 사 층 기숙사에서 International Prayer Meeting이라고 하는 그 유학생들, <clears throat> 유학생들 기도 모임이 있었습니다. 화요일 날 저녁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공부하던 그 기독교 교육에서 일본 여학생이 한 명 있었는데 영어 선생님이었던 학생이 예수님을 만나고 유학 온 거예요, 신학교에. 그 여학생이 그 기도 모임 너무 좋다고 저를 데리고 가려고 했습니다. 그 일본에서 온 그 여학생이 기숙사에 들어가려고만 하면, 수업 끝나고 기숙사에 들어가려고만 하면 시커먼 게 그 기숙사 입구에 있어서 들어가지를 못하는 일이 몇 번 생기다가 그 기도 모임에 가서 그게 없어지게 됐어요. 그래서 저와 제가 갔습니다. 가서 첫 모임에서 이제 기도 모임을 하, 하는데 아, 뜨겁더라고요. 말씀 전하고 그리고 막 세계 각국에서 모여있는 학생들끼리 막 손잡고 기도하고 막 그랬습니다. 두 번째 갔을 때 막 사람들이 뒤집어져요. 막 떼굴떼굴 구르고 죄를 고백하고 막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두 번째 말, 두 번째 끄트머리였는데 세 번째 갔을 때쯤에 그 집회를 인도하는, 그 기도회를 인도하는 그 인도자가 <clears throat> 저를 이렇게 따로 부르더라고요. 따로 이렇게 따로 기도하고, 기도해주고 싶다고. 가만히 봤더니 다 뒤집어지고 다 굴르고 막 그러는데 저만 멀뚱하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뒤집어지게 하려고 그랬는 것 같아요. 같이 기도하자고. 그래서 이제 둘이 이제 무릎 꿇고 이제 기도를 합니다. 남자끼리입니다. 이제 기도를 이렇게 막 하는데 다 아멘이었어요. 참 저의 영혼을 이제 기도를 해 주었습니다. 너무 고마웠습니다. 아멘, 아멘 하고 있는데 한참을 기도하는데 이렇게 눈을 이렇게 뜨고 싶어서 눈을 이렇게 딱 떴더니 또 그 사람도 눈을 또 딱 뜨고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창피해갖고 눈을 딱 감았죠. 그래서 내가 왜, 내가 눈을 뜬 이유는 왜 기도를 열심히 하다가 왜 조용한가 해서 싹 눈을 떴는데 그 사람이 눈을 뜬 것은 왜 이 사람은 기도를 해도 안 뒤집어지는가, 언제 뒤집어질 건가 하고 이렇게 궁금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나중에 알았지만 그 기도를 인도하던 그 학생은 신사도 운동, 신사도 운동은 체험, 은사, 신비주의가 좀 강한 새로운 운동이었죠. 그 운동이 신학적으로 보면 우리, 우리 정통 교단과는 좀 맞질 않아서 교류 금지 사상인데, 뭐 구원이 있느냐 없느냐 거기까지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고, 아무튼 저하고는 달랐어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또 찬양을 들으면서 또 예수를 믿는 사람들과 교제하면서 은혜 받거든요. 꼭 뒤집어지거나 떼굴떼굴 구르지 않아도 충분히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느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거기서 제가 뒤집어지지 않았던 것은 전 달랐어요. 색깔이 달랐던 것입니다. 그런데 왜 뒤집어지지 않지, 저 사람은? 왜 뒤집어지지 않지? 저는 또 왜 나는 왜 뒤집어지지 않는 걸까? 라고 생각하면 이건 잘못된 거죠. 여러분, 신앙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각 사람의 환경과 각 사람의 처지와 각 사람의 성격에 따라서 다양하게 나타나거든요. 어릴 때 저는 금요기도에 자주 가곤 했습니다. 금요기도에 가면 그때 어, 저 세례 주신 그 목사님이 금요기도회를 인도하시면서 카세트를 하나 여기다가 틀어놓고 그 카세트 내용은 막 방언으로 기도하는 어떤 교회에 녹음된 거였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막 이상하게 기도하는데 가면 안 된다고 막 그 당시 때는 이단이라고 그랬었어요. 근데 제가 방언을 경험하고, 아니 그 방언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 가운데 하나인데 그게 뭐 방언을 받는다고 해서 잘못되고 안 받는다고 해서 못된 건가? 이런 생각을 해서 저는 제 나름대로 다 이해하게 됐고, 지금은 방언 기도하는 것은 그냥 전전한 겁니다. 근데 단지 문제는 방언을 강조하는 교단이 방언하지 못하는 자에게 직분을 주지 않고 방언 못하면 구원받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거, 그게 잘못이지. 방언을 받든지 사랑 은사를 받든지 통역하는 은사를 받든지 그거 상관없습니다. 빛이 무슨 색깔일까 질문하면 하얀색이요, 노란색이요 라고 얘기하는 건 틀린 겁니다. 빛을 스펙트럼에 통과하면 빨주노초 파남보도 그 이상의 색깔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거, 우리가 경험한 거, 우리가 아는 지식이 전부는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 요 정도 아는 것 같고 하나님을 다 안다고 생각하는 것은 틀린 겁니다. 우리가 아는 요만한 지식을 가지고 나와 생각이 다르고 나와 색깔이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판단하거나 배제하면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신학을, 신앙을 획일화시키거나 일반화시키는 것은 극히 잘못된 것입니다. 대중집회에서 주님이 손을 고치신 분도 있었어요. 마른 손자, 손이 마른 자를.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귀 먹고 말 어눌한 자, 말 더듬는 자를 따로 불러다가 개인적으로 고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집회 가면 다 은혜 받는다, 그거 틀린 겁니다. 이 집회 저 집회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는 곳은 골방이든지 운동장이든지 산이든지 바다든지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다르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특수한 경우를 일반화시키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는 여러분과 저의 신앙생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만이 돼, 우리만 돼 라고 하는 것은 틀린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 부스터샷 다 맞으셨죠? 저도 지난주에 맞았습니다. 지난주에, 지난주 맞았죠? 일 차 때 되게 고생했거든요. 아스트라제네카 맞았었는데 이 차 때는 좀 괜찮았고 삼 차 때 약간 사실 걱정했어요. 또 이거 아, 또 아프면 어떡하나. 근데 안 아프더라고요. 이번에는 머리만 좀 아프고. 일, 이 차 무사히 잘 넘어갔던 제 아내는 삼 차 때는 조금 일, 이 차 때보다는 좀 아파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누군가 일 차 때가 더 아파, 삼 차 때가 더 아파 이렇게 얘기하면 틀린 겁니다. 사람에 따라 다 틀려요. 환경에 따라 틀리고 피로도에 따라 틀리고. 그런데 우리는 야, 부스터샷 더 아파 얘기하거나 부스터샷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건 틀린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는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 고치신 것은 오케이. 그런데 희한한 행동을 하십니다. 삼십삼 절 보세요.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서 그의 혀에 손을 대세요. 이상한, 죄송합니다, 짓을 하세요. 왜 이렇게 하실까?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말씀만 가지고도 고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미 우리가 마가복음 칠 장을 살펴보고 있지만 마가복음 이 장에서는 중풍병자를 고치실 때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말씀만 하셨어요. 주무르시거나 고치시거나 침 바르고 그렇게 안 하셨습니다. 그냥 네 상 가지고 일어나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더니 일어나 갑니다. 고침을 받았죠. 삼 장 오 절에는 손 많은 사람을 회중 가운데 세우시고 네 손 내밀어라 말씀하시고 내밀었더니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 만지셨어요. 찾아가시지도 않으셨어요. 주무르시지도 않으셨습니다. 때리시지도 않으셨어요. 사 장 삼십구 절에는 바람과 파도를 잠잠케 하실 때 그냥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만 하십니다. 그랬더니 정말 잠잠해지고 고요해져 버립니다. 칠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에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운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귀신이 들린 딸의 어머니에게 이십구 절, 칠 장 이십구 절입니다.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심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써 있거든요. 예수님께서는 만지시거나 다른 방법을 사용하거나 어떤 도구를 사용해서 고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은 빛이 생겼고 땅과 하늘을 가르시고 온 동식물을 말씀으로 만드셨거든요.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얼마든지 말씀으로 가르치실 수 있으세요. 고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상하게 이상한 행동 하시잖아요. 왜 그러시지? 왜 그러신 거에 대한 것은 학자들의 얘기를 하려면 또 한 시간이 걸리니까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하겠고, 분명히 때로는 터치하심, 만지심으로 치료하시기도 하셨다는 것입니다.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시몬의 장모님 아프셨을 때, 열병 걸리셨을 때 그 장, 장모를 만지시고 고치세요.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일 장입니다. 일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도 나병 환자를 터치하십니다. 그리고 고치세요. 오 장 이십칠 절 이십구 절에도 혈루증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도 고침을 받을 거라고 하는 믿음으로 옷에 손을 대자 고침을 받게 되죠. 접촉입니다. 사십일 절부터 사십이 절, 오 장입니다. 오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는 우리가 잘 아는, 우리가 배웠던 야이로의 딸을 주께서 만지심으로 고치십니다. 접촉이죠. 육 장 오십육 절을 보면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손을 대기만 하면 나을 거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 손을 댄 자는 다 나아버립니다. 접촉이죠. 보세요. 말씀을 통해서도 고치시고 접촉을 통해서도 고치셨죠. 그리고 또 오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희한한 거, 왜 침을 뱉으셔서 그러셨을까? 더럽게. 왜 그러셨을까? 근데 요한복음 구 장에도 침, 침을 사용하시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역시 예수님이 하신 일을 일반화시켜서는 안 됩니다. 이런 방법이, 이런 방법으로 기도하면 다 된대. 이렇게 기도하면 다 해결된대. 아닙니다. 슬쩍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경우도 있고 백날을 기도해도 안 들어주시는 것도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다 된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에 잘못되기 쉬운 방식 중에 하나가 어떤 일 다음에 이, 이 다음에 삼이라고 하는 그 수준을 밟아서 결과에 도달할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안 될 때 실망하는 거죠. 내가 이렇게 봉사했는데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이렇게 돌봐주시지 않다니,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내 병을 낫지 않게 하시다니, 아니 내가 그렇게 수고했는데 내 병에, 내 몸에 병이 들게 하시다니, 그러면 이해가 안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을 일반화시키거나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상식으로, 우리의 좁은 생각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 밖에서 일하시고 우리의 능력의 범위를 넘어서 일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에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늘과 땅을 어떻게 차이를 메꿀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을 어떻게 일치시킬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우리의 생각을 정해놓고 하나님을 붙잡아서 우리의 계획대로 인도해 주시도록 기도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지 않으면 화내고 섭섭해하고 교회 떠나버린다고 하고 이제 주님 믿지 않겠다고 하고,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하나님은 더 큰 계획과 더 위대하고 아름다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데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예수를 믿는데 왜 이럴까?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예수를 믿어도 그럴 수 있고 예수를 믿어서 그런 일이 생기면 오히려 감사할 일입니다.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내 생각의 범주에 가두어 놓고 생각하고 신앙생활을 하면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나 내 생각보다 크시고 나의 계획보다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개의 장애를 가진 자는 모든 것이 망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그에게 소망 따위는 없었습니다. 그는 그냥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아니, 죽지 못해서 버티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두 개의 장애, 두 개의 장애를 생각하다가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난 인맥이 없어. 그런데 학연도 없어. 난 배운 것, 배운 게 없는데 외모도 그저 그래. 외모가 요즘엔 권력이잖아요. 난 돈이 없어. 근데 건강도 없어. 그 다음부터는 상처받지 마세요. 난 인물이 없는데 키도 작아. 키 작은 얘기했으니까 키 큰 사람도 얘기해야 되겠네요. 모질지 못한데 키까지 커. 키 큰 사람 싱거우니까요. 상처받지 마세요. 난 대머리야. 근데 성질도 고약해. 곱슬머리에 뿔테 안경도 껴. 난 사투리를, 사투리가 너무 심해. 근데 혀까지 짧아. 전기가 나갔는데 수도도 나갔어. 저 같은 경우는 설교도 못하는데 인격도 엉망이야. 그럼 도대체 뭘 갖고 우리가 생활할 수 있을까요? 절망이죠. 두 개의 장애는 단지 하나, 둘 개의 장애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망입니다. 실패입니다. 소망 없음입니다. 그래서 망가진 상태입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북가좌동에, 남가좌동에서 북가좌동, 북가좌동에서 증산동, 증산동에서 화전이나 수색 급하게 가가지고 수색까지 혹은 화전까지 가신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나왔지만 주님은 그 사람 때문에 가신 거예요. 그 사람 만나러. 그리고 그 사람을 보고 따로 데리고 나가서 손가락을 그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고 그 다음이에요. 삼십사 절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에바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마지막 장면은 하늘을 보시고 탄식하시며 에바다 얘기했어요. 하늘을 왜 봤을까요? 구름이 아름다워서요? 햇빛이 좋아서요? 아니죠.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너무 저 사람들 불쌍해요. 너무 불쌍해요. 너무 불쌍해요. 말도 못하는데 귀도 안 들려요. 저 사람은 가진 것도 없는데 건강도 안 좋아요. 저 사람은 외모도 그런, 그런데 뭐 인맥도 없어요.
돈 많은 거 돈 모아갖고 사업 시작했는데 사업도 안 돼요. 너무 주님 보실 때는 불쌍한 겁니다. 그래서 탄식하는 거죠. 탄식하고 열려라, 열려라, 에파타, 에파타 하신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를 보시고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실까요? 탄식하고 계시지 않을까요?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우리 같은 인생을 향해 주님 가슴 아파하시지 않겠습니까? 야, 그것만 갖고 왜 그렇게 사냐? 그것만 갖고 왜 그러니? 그 정도면 감사하지 않냐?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고 밥 먹고 누워서 잠잘 수 있는 좁은 공간이 있고, 그래도 말할 수 있는 자녀들이 있고, 주님이 가슴 아파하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삶이 이제 열려야 합니다. 에파타. 맺힌 것이 풀려야 합니다. 에파타. 열리고 풀려서 분명해져야 합니다. 완전해져야 합니다. 에파타. 우리 인생에 닫힌 곳은 어디인가? 우리의 삶에 맺힌 곳은 어디인가? 무엇인가? 누구인가? 다 있을 것입니다. 두 개의 장애를 가진 남자의 삶이 열리고 풀려서 완전해졌듯이 여러분과 저의 삶도 열리고 풀리는 그런 은혜가 예수님 때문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개의 장애를 가진 남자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아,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꼬였지? 나는 왜 이렇게 안 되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보시고 안타까워하시며 이제 열려라, 이제 풀려라, 이제 분명해져라, 이제 완전해져라, 에파타, 에파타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듣는 이곳에 계신 모든 성도들 풀리고 열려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새로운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